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완 데는 부산 거제리 시장에서 유명한 칼국수 전문 골목입니다. 자, 앞으로 영상에 보면은 손칼국수 전문 이래 가지고 달인 뭐 TV에도 많이 출연한 그런 가게고, 쭉 저 앞에 보면은 시장 칼국수도 있고 뭐 거제 칼국수, 할매 1호 칼국수, 뭐 죽집도 있고, 자, 이 건물 안으로 쭉 들어가면은 시장 상가인데 칼국수 집이 한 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전부 다 모두들 성업을 하고 있고, 자, 8월 1일부터 8월 8일까지 휴가를 이분들이 다녀와서, 자, 그때 중간에 제가 한번 요 방문했는데 뭐 칼국수를 못 먹고 갔습니다. <laughs> 저도 지금 칼국수를 뭐 지금 만들어서 지금 손님들께 상에 내고 있습니다. 저도 칼국수를 만들어 가지고 판매한 지가 한 2년 정도 되는데, 그래도 제가 만드는 칼국수도 제가 자부를 하고 있지만은 또 이 원조 달인들께서 40년, 50년 할머니 때부터 전수를 받아 가지고 계속 성업을 하고 있는 이 집에 와서도 한번 맛을 봐야지 제가 앞으로 또 칼국수를 더 맛있게 만들 수 있고, 반죽, 자, 제가 이게 먹으면서 일하는 분들한테 한 번씩 물어봅니다. 이 반죽이 어떻게 합니까? 이러면 이분들은 뭐 자랑하듯이 뭐 반죽이 아무것도 안 넣고 소금만 넣고 반죽을 해도 하고 난 뒤에 숙성 과정도 별로 안 거치고 바로 면을 만들어서 하는 게 특효다. 옛날 때부터 그래 전해왔습니다. 우리가 뭐 옛날 어머니들께서도 우리가 칼국수를 먹고 싶다 하면은 칼국수를 바로 밀가루를 떠가 반죽을 해가지고 물 넣고 반죽을 해가지고 다른 건 안 넣고 그래가지고 바로 전분을 묻혀가지고 잘라가지고 그래 칼국수를 해준 기억이 나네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칼국수를 만들어서 반죽도 하고 직접 제면을 해가지고 팔지만은 그래 숙성할 필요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그 유튜브에 보면은 숙성도 하고 뭐 이틀 3일 놔놓고 숙성을 해서 한다. 숙성을 해나 안 해나 똑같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칼국수 숙성하는 과정은 칼국수 반죽을 보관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일단 반죽을 갖다가 50인분 정도 만들어 가지고 찬 냉장고 속에 보관을 하고 설만큼 잘라서 20인분씩 그래 가지고 칼국수를 만들기 때문에 그 과정이 보관하는 과정이 아마 숙성 과정이라고 공통점이라고 저는 제가 판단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집에 들어가서 칼국수를 한 개 시키고 안에 분위기를 한번 볼게요. 제가 오늘 이 집에는 달인 SBS 전국시대 두 번 방영됐고 손칼국수의 달인입니다. 자, 손칼국수는 칼로 잘라서 면을 만드는 거를 말하죠. 자, 손칼국수, 비빔칼국수, 칼짜장, 뭐 들깨칼국수인데 저는 손칼국수를 한번 시키가 맛을 보겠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자, 잠시 기다려 주세요.
자, 사모님 칼국수 한 개 해주세요. 예. 칼국수하고 김밥도 한 줄 해주세요. 예. 예, 칼 하나 김 하나. 자, 분위기가 너무 좋지요. 또 전국시대 두 번 방송했네. <laughs> 30년 거제 손칼국수. 자, 왕만두, 칼국수, 비빔칼국수, 어묵칼국수. 네. 자, 이 집이 상당히 완전 전통 있는 집입니다. 여기 달인에서. 예. 자, 여러분, 원조 시장 칼국수, 손칼국수 집에 와서 칼국수와 김밥을 갖다가 시켜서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김밥을 지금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자, 김밥을 시식을 하고 제가 숟가락 좀 먹고. 자, 김밥도 아주 맛있습니다. 아, 김밥도 진짜 꿀맛이네요. 김밥은 공기 부분이 더 맛있어요.
나도 올해 가을에 칼국수 좀 배워가 칼국수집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올까요, 배우러? 한 얼마 며칠 걸립니까, 배우려면?
시원한 배우러 배우.
<laughs> 한 일주일 만에 배워지요? 칼국수 배우려면 한 일주일 만에 배워집니까?
그렇지, 충분하대.
아, 그러면 가을 돼가 날씨 좀 찬바람 불면 한번.
좋아 좋아.
예, 알겠습니다. 자, 깍두기도. 자, 깍두기. 아, 칼국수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죠. 자, 달인 명인이 만든 칼국수 집입니다. 자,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비군요. 아, 맛있네. 이렇게 맛있어야지 손님들이 줄을 서는 거 아닙니까? 아, 너무 맛있네.
국물 육수는 멸치 육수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배추도 총총 썰어 놓고 마늘도 넣고.
땡전 있을까?
예. 좀 주이소. 네, 감사합니다. 와, 땡초하고 마늘하고. 와, 땡초하고 마늘하고 한 바가지로 절반씩. 이 칼국수는 땡초하고 마늘하고 이으면 맛이 더 살아납니다. 예, 너무 맛있네요. 비법이네. 다 엮보자. 몸에 좋다 하면 양잿물도 마신다는데 몸에 좋으면 뭐 싹 와. 아, <coughs> 시기.
땡초에 마늘에, 아유, 찍어도. 아이고, 땡초 다 해가지고 입이 뿔나네. 아유, 매워. 자, 여러분, 너무 맛있게 잘 먹습니다. 와, 맛이 정말로 끝납니다. 자, 오늘 여기 와서 먹고 배워야 할 점도 많았습니다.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잘 먹고 갑니다. 또 올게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아따, 다리 칼국수집. 야, 너무 잘 먹고 가네요. 아, 너무, 너무 잘 먹다. 달인 칼국수. 아, 다 땡초를 많이 해놔니까. 아. 자, 여러분.
너무 맛있게 잘 먹습니다. 아, 딱 에어컨 좀 틀고. 선풍기도 없이 무나니까 와, 너무 너무 간만에 저도 칼국수를 만들고 있지만은, 자, 이래 한 번씩 와가지고 명인이 만드는 칼국수도 한번 맛을 보고, 제가 또 양념에 자, 땡초를 조금 더 넣으면은 더 맛있는 맛이 나겠다 그런 마음도 들고, 자, 오늘 정말로 잘 내려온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하나 특성은 손이 크고 사모님께서 지금 그 사장님 사모님입니다. 직접 면을 반죽해서 만드는데 참 손이 크고, 자, 김밥도 상당히 맛있었고, 자, 칼국수 중간에 먹는데 땡초를 하고 좀 마늘하고 더 줄까 이래서 막 참 반공기에 땡초 반 마늘 반 이래가지고 가져와서 그거를 또 제가 다 안 무면은 또 버리는 그런 경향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칼국수 안에 다 넣어가지고 먹기 때문에 입안에 지금 불이 납니다. 와, 정말 입안에 불이 나고, 아, 이거 지지하네요. 그거. 아, 에어컨을 시게 틀어가지고 잡음이 많이 나. <laughs> 자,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너무 맛있게 먹고, 이 키포인트도, 자, 반죽에서 면도 거진 막 최강이고, 자, 그 마늘과 그 땡초와 또 고춧가루, 그 다음에 배추 이파리를 약간 데쳐가지고 넣고, 그 나머지는 김 올린 거 말고는 특별하게 들어간 게 없는데도 육수 맛이 워낙 좋기 때문에 너무 맛있네요. 자, 시간이 지금 6시 24분까지 갔습니다. 흘렀습니다. 자, 지금 맛을 먹는 그 시장 칼국수 편은 이만 마치고, 저는 이제 아침에 잠깐 운동을 마치고 또 칼국수도 <laughs> 저녁에 아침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너무 맛있게 먹었네요. 자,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